My love is on fire. So don't play with me, boy.
내가 노래 찾을 테니까 둘이 얼굴 반대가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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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채령이가 물 마시고 온대요. 저한테 조용히 나 물 마시고 올게 이랬는데 위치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.
그랬어? 귀요미.
<laughs> 류진아 된다고 내가? 제가요?
원래 사랑을 사랑하면 닮는다잖아.
같이 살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사랑해서 그래.
사랑해서 그렇다고?
같이 살아도 그 사람 행동 거지가 꼴보기 싫어봐. 닮겠어?
그래서 안 닮으려고 하지.
그치. 근데 이미 닮았다는 건 날 사랑한다는 거. 어쩔 수가 너무 티가 나버렸어.
I love you. 다 엄청 최신 노래가 많은데 우리는 옛날에 멈춰 있어. 저희
예뻐.
저 이런 깜찍한 거 잘해요.
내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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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오르면 그때
언니 진짜 귀여운 거 해줘.
Stop. 넌 뒤집은 베개처럼 느낌 하지.
귀염둥이가 돼보겠습니다.
이
노래는 나 지금 몰라.
아니, 오렌지 캐러멜.
근데 그냥 귀여운 거 해줘, 보여줘.
모른다며.
그대의 입술이 닿으면 간질간질 마음이 간지러. 자꾸만 앙앙 기뻐서 앙앙 예민해.
제가 찍어야 되는데.
멋지면 다야, 잘생기면 다야, 징글징글징글하게. 좋아서 미쳐 미쳐 빠져 빠져.
진짜 미치겠네.
와, 아 근데 우리 좀 느슨하게 한다 하지 않았어? <laughs> 느슨하게 한다 하지 않았어?
즐겁잖아.
즐겁긴 해.